여러분의 담임 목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큰 복을 내려주기를 언제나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교회 목회에 대한 소명을 받을 때에 나중에 나도 담임 목사가 되고 교회를 개척하게 되면 성도들이 있었을 텐데 우리 교회 성도들은 다른 교회 성도들보다 더 큰 복을 받게 해줘야 되겠다 라는 마음을 개척 십 년 전쯤에 제가 먹게 되었고요. 그래서 다른 신학생들 책 볼 때 한 장이라도 더 보려고 노력을 했고, 기도해서 영성을 늘리고 은사를 받고, 그래서 기도해 주면은 병도 낫고 기도 응답도 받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열심히 준비를 했고 또 신학을 했어요. 예, 그런 마음은 지금도 동일해서 여러분들이 하여간 큰 복을 받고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담임 목사의 가슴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개척했을 때에도 처음에 이천이 년도에 복된 교회 복된 성도라고 십 년 동안 준비했다가 교회를 개척하면서 그 표를 걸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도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믿음이 성장하고요, 집안이 잘 되고 하나님의 큰 은혜와 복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담임 목사보다 더 큰 여러분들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요. 어떤 복을 받기를 원하시는 그런 기대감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창조하시고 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보니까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라고 하면서 땅에 충만해서 모든 것을 다스리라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복을 내려 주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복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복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첫 번째 큰 복은 영적인 복이 돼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게 되면 천국 백성이 되는 거예요. 절대 지옥에 떨어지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는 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영적인 복이 믿음이 성장하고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나눌 수 있는 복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께서 부귀, 영화, 장수, 권세, 명예까지 이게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에요. 이런 복을 받아 누리셔야 돼요. 그런데 이 땅을 살아갈 때 이런 복을 받는 사람도 있고 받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복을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가? 먼저 영적인 복을 받지 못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지 못하게 되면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잖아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물질의 복을 받아 누리지 못하게 되면 가난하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질병, 이 하나님께서는 건강을 주시길 원하지 질병을 주시길 원치 않는데 건강의 복을 받지 못하면 질병에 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땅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잘되고 형통하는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이런 복을 받지를 못하면 너무 힘들고 어려운 인생이 될 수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사모하시고 복을 받아야 돼요.
특별히 영적인 복을 받으셔야 됩니다. 영적인 복을 받게 되면 말씀드린 것처럼 천국 백성이 되고요, 이 땅 살아나갈 때에 성령의 큰 은혜, 은사를 받고 하나님과 깊은 믿음의 교제 가운데 믿음이 날로 날로 향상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복된 성도가 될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물질의 복을 받게 되면 절대 가난하게 살지를 않습니다. 건강의 복을 받게 되면 절대 질병에 걸리지 않고 걸려도 치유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복을 받으셔야 되겠죠. 특별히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복을 받은 다윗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이 어떻게 복을 받아서 일생의 위기를 넘어서고 승리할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오늘 성경 본문은 기록하고 있어요. 다윗이 왕이었지만 힘든 인생의 시기를 보내고 있었을 때도 있었고 나라의 쿠데타가 일어났을 때도 있었어요. 지금은 이 시편 삼 편에 있는 말씀은 다윗이 왕으로 있게 됐을 때에 아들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켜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입장 가운데 있죠. 다윗이 신발도 챙기지 못하고 맨발로 급하게 도망을 나가서 유대 광야를 헤맵니다. 머리를 풀어 헤치고 신을 벗은 상태 가운데서 울면서 광야로 몇몇 신하들과 함께 피신을 갈 때 이 시를 쓴 거예요. 여러분 일 절과 이 절을 보세요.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도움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지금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했거든요. 책사가 있어요. 아히도벨이라고 아주 똑똑한 그런 친구예요. 옆에서 도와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궁궐 내에 있는 고급 관료들 한 이백 명쯤 되는 사람들이 다 돌아서서 이 압살롬을 다 두둔하고 나선 거예요. 거기다 백성들까지 한편이 된 사람들 굉장히 많았어요. 그 다윗이 왕궁에서 쫓겨나서 도망가는 신세가 되었을 때에 백성들이 위로해 주는 것이 아니라 손가락질하면서 하나님이 다윗을 버렸나 보다 같이 조롱하고 있어요. 그 다윗의 심령이 억장이 무너지는 그런 마음이었겠죠. 그런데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었잖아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잖아요. 절대 이런 일이 있어도 낙심하지 않는 것이 다윗의 믿음이에요. 얼마나 귀하고 복된 믿음입니까? 여러분, 하늘이 두뚱나는 한이 있어도 절대 담대하셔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승리하신 대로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 본문에 있는 다윗은 팔 절 하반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복을 구하겠죠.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면 이 문제가 해결된다. 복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다윗에게 복이 맺고 모든 문제가 해결났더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다윗이 복을 받아 형통한 인생이 될 수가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무엇을? 복을 내려달라고. 여러분 사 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음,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을 해 주신다. 지금 대적이 일어나서 나를 치고 있지만 왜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이 방패 되어 주신 줄을 믿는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어요. 삼 절을 보세요. 여호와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머리를 들어주신다. 지금은 다윗이 머리를 숙이고 도망가는 신세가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면 내 머리는 들리게 될 것이다. 이런 믿음이 다윗에게 있어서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렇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영광이 될 줄을 믿습니다. 내 머리를 들어줄 줄을 믿습니다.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게 되면 기도를 통해서 인생이 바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역대상 사 장 구 절 십 절에 보게 되면 성경을 읽어보신 분들은 좀 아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야베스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야베스라고 하는 뜻의 뜻은 무엇이냐? 고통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죠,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낳는데 난산을 했나 봐요. 그러니까 힘들게 애를 낳은 거예요. 낳으면서 너 때문에 내가 죽겠다. 네가 나한테 고통을 줬다. 그리고 집안 여러 가지 경제 좋지를 못했나 봐요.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이었나 봐요. 살림살이도 좋지 못했는데다가 애를 낳는데 죽을 힘을 다해서 낳아가지고 난산을 거쳐서 낳는데 자식이 보니까 이쁜 게 아니라 이게 왼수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왜 우리 집에 태어나서 더 힘들게 만드냐? 너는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자다. 라고 해서 이름을 고통이라고 줬어요. 세상에 아무리 그래도 그 부모가 자식을 미워해도 그렇죠. 이름을 지을 때 고통이 뭐예요? 고통이. 교찬이 교민이 이렇게 짓든지, 예? 지성이 동건이 이렇게 짓든지, 설이 수연이 얼마나 좋아요. 고통이 뭐야, 고통이. 근데 여러분, 우리가 자식의 이름을 질 때 어떤 부모가 너는 저주, 이름을 저주야, 아니면 징계받아라, 징계야, 아니면 고통아, 이렇게 이름 짓는 부모가 어디 있어요? 그런데 이 고통이라고 하는 이름을 부모가 지어줬는데 자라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이 야베스라고 하는 사람이 갓난아기 시절 때부터 얼마나 힘든 가정 가운데서, 힘든 부모 밑에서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어려운 여러 가지 여건 가운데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다. 하나님은 내게 복을 주시옵소서. 그러면 내 인생이 바뀌겠나이다. 이런 심령으로 하나님께 복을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야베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구하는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더라. 그의 인생이 복된 인생으로 바뀐 줄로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복을 구하셔서 복을 받아야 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있는 다윗처럼 복을 구하시고 야베스처럼 복을 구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응답을 받아서 복이 임재하게 되면 인생이 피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이 일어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장금옥이라고 하는 사십육 세에 된 어느 여집사님의 이야기예요. 근데 이분은 처음부터 예수를 믿었던 분은 아니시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불교에 있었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불교에 있는 근 사십 년 동안 어린 시절부터 부모의 영향도 있었겠죠. 사십 년을 불교에 섬기게 되었으니까. 그러면서 남편이 직장생활 잘하고 있다가 갑자기 뇌출혈이 일어나가지고 터졌어요. 굉장히 위험하죠. 온통 머릿속 안에는 피 범벅이고 뭐 뇌압이 대단해요. 병원에 갔더니 벌써 늦었다고. 어떻게 손을 쓰지 못한다고. 그냥 집으로 데려가는 게 낫겠다고. 사정사정 해가지고 그냥 중환자실에 입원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불교니까 절에 올라갔어요. 자기를 이 담임 목사처럼 돌봐주는 중이 있나 봐요. 그 보통 스님이라고 그쪽에서는 부르죠. 그러면서 스님, 왜 우리 집에 이런 어려움이 생깁니까? 라고 이야기했더니 다짜고짜 하는 이야기가 조상을 달래야 된다고 라고 하면서 백오십만 원짜리 제사를 지내자고 그렇게 중이 이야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자기는 이제 스님이죠. 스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나가지고 이제 돈을 마련해서 제사를 드리려고 절간을 빠져나오는데 드는 생각이 그런 거예요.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그런 생각이 자꾸만 자기도 모르게 들더래요. 왜냐면 가만히 생각해 보았더니 사십 년 동안 절간에 가서 그렇게 여러 가지 염불도 하고 공도 드리고 했는데 이게 인생이 이렇게 된 게 이게 뭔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사 드린다고 해가지고 이게 낫겠는가 라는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서 다시 절간에 올라가가지고 그 중한테 얘기를 해요. 아, 나는 스님이 얘기한 대로 이제 제사는 안 드리겠다고. 나 교회 다닐 거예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 그런 말이 나왔대요. 그리고 나서 정말 절간을 내려가지고 동네에서 가까운 건전한 건강한 교회를 찾아가서 등록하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담임 목사가 이제 등록 심방 왔잖아요. 집안에 있는 모든 사정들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과거에 우상을 숭배했으니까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를 해야 된다고. 그래서 이분이 회개 기도를 하고 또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하라고 라고 했더니 불교에 열심 냈던 사람들이 이 방향을 틀어가지고 기독교 쪽으로 오게 되니까 그냥 이렇게 열심 냈던 분들은 아예 처음부터 새벽 제단을 쌓아요. 우리 초신자들 대체적으로 주일날 낮예배 한 번 나오면은 그냥 그래도 잘 나왔다, 믿음사가 이제 잘 시작한다 라고 하는데 이분은 등록하고 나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침을 금식을 하고요, 새벽 제단 사십 일을 작정을 하는 거예요. 담임 목사 말을 듣는 거예요. 예전에 중말을 들었던 것보다 더 잘 듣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은혜를 부어달라고 하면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아침 금식만 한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제단을 쌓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를 부어주시니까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동으로 옮기고 일반 병동에서 여러 가지 검사를 받으면서 체킹을 가는데 자꾸만 병세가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더니 사십 일 금식기도 끝날 쯤 무렵에 퇴원을 했대요. 할렐루야. 병원에서도 기적이래요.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인생이 바뀌어진 거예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 복을 주시면 인생이 바뀌어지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목사님, 나는 안 그렇던데요. 제대로 한번 믿어봐요, 여러분. 제대로 믿게 되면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쏟아부어 주시면 완전히 바뀌어요. 이거는 뭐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은 가끔 보이다가 안 보이고 안 보이다가 가끔 보이고 기도를 하다가 안 하고 안 하고 하고 이렇게 이거 무슨 역사가 일어나겠어요? 불귀에 빠졌던 사람도 예수를 믿으면서 제대로 믿으니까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기도하셔요. 응답해 주십니다. 복을 받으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에 다시 어떻게 복을 받게 되었는가? 믿음이 다윗이 충만했으니까 그 어려운 유경 가운데서도 그 믿음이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의 단계까지 이른 거예요. 여러분, 힘든 일이 생긴다고 해서 다 두려워서 벌벌 떠는 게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은 담대한 거예요. 오 절과 육 절을 보세요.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지금 수백 명이 다윗을 죽이겠다고 다 찾아 나선 거예요. 근데 다윗은 무엇을 고백하고 있어요? 수백 명? 수천 명이 아니고 만 명이 나를 진친다 해도 나는 절대 두려워하지 않는다. 다윗이 왜 이렇게 간이 분 것처럼 담대해요? 왜 그렇게 했습니까? 오 절 하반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서 오른손으로 다윗을 붙들어 주시니까, 다윗이 그것을 알고 믿으니까 사람이 나를 어찌하리요 라는 생각 가운데 담대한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육 절 하반절, 나는 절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믿음의 단계에 이르셔야 됩니다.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다윗이 우리 성경 본문에 보니까 절대 두려워하지 않는 큰 믿음으로 승리하잖아요. 이 믿음을 본받으셔야 복을 받는 거예요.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언젠가 국민일보 저자시에 나온 내용인데 최 전도사님이라고 하는 분의 이야기예요. 이분은 교회에서 인기가 많았대요. 찬송도 그렇게 잘하고 그리고 신실했고 거기다가 꽃미남이니까 자매들이 많이 따랐나 봐요. 아직 노총각이니까. 그렇게 사역을 하고 있는 가운데 나름대로의 영적인 핸디캡이 하나 있었나 봐요. 사역을 마치고 나서 이제 저녁 때에 가정예배를 드리는데 기도 제목을 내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사역을 잘하는 것 같아도 갑자기 우울해질 때가 있고 힘이 빠질 때가 있어서 사이에 문제가 간혹 있다고 했더니 자기 여동생도 같은 이야기를 하더래요. 아, 오빠 그러냐고, 나도 그런 증세가 있다고. 둘이 똑같은 증세니까 참 희한하다 라고 하고 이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자 라고 해서 가정예배 마치고 나서 밤중에 철야기도로 남매가 밤에 교회에 온 거예요. 그 문제를 놓고 하염없이 기도하는 거예요. 뭐 두 시간, 세 시간, 몇 시간이 흘러가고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먼저 그 최 전도사에게 한 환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주 어렸을 때의 일이에요. 어떤 두 남매가 산길을 가는데 가만히 보니까 자기하고 자기 동생이에요. 이게 어떤 일인가 다 생각이 나는데 어렸을 때 아버지가 개팍스러운 성격을 가진 사람이었대요. 술만 먹고 들어오게 되면 다 집안에 있는 가재도구 다 때려 부수면서 다 죽이겠다고. 그런데 그날따라 이렇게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보이는데 정말 일을 낼 것 같다래요. 그래서 어머니가 하는 얘기가, 야, 너희들 여기 있단 죽겠다. 빨리 도망가라 라고 해가지고 그 최 전도사가 어린 시절에 열 살도 안 됐을 때 동생 손을 붙잡고 산길을 도망가고 있었던 거예요. 캄캄한 밤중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때 자칫 잘못 길을 들었으면 그 시골에서 큰 일이잖아요. 길을 깊은 산골은 잃을 수도 있고, 그런 상태 가운데 환상을 보여주는데 그것을 보자마자 최 전도사가 이게 사역할 때 나타나는 그 우울증과 두려워하는 증세들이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 무서워요, 하나님 무서워요, 나 무서워요 라고 하는데 보니까 자기가 이때부터 두려움이 생긴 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몰랐는데, 어린 시절에는 몰랐는데 환상 가운데서 주님께서 영안을 열어서 보여주는데 보니까 산길을 넘어갈 때 그 발 앞에 등불이 하나 있어가지고 밝게 그 발길을 인도해주고 있더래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 인도하신 것이죠. 바로 그러고 있었을 때에 동생이 찾아왔대요. 찾아와가지고 기도하고 있다가 오빠한테 찾아와가지고 오빠 부르더래요. 그래서 하는 이야기가 지금 하나님께 보여주시는데 그날 밤에 오빠와 같이 산길을 넘어가는 그때 하나님의 등불이 함께 있었다고. 여동생 이야기할 때 나도 지금 그것을 보고 있는데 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구나. 그때 도와주신 하나님을 생각할 때 그때부터 생겼던 두려움, 우울증의 문제가 완전히 기도 가운데 사라져 치유를 받았다고 하는 것이고, 그 뒤에는 그런 증세가 없이 사역에 승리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이 간증을 듣고 어떤 느낌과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두려움의 문제, 이 문제를 해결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데 왜 두려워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왜 두려워요? 치유받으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 절대 두려움이 없어야 돼요. 마귀는 두려움을 줘요. 인생을 망치려고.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해서 응답을 받으셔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고요. 그 은혜를 받게 되면 두려움이 물러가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에게는 그런 믿음이 있었잖아요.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이제 유다 광야로 도망가는 그때에도 다윗이 그날 밤에 오늘 성경 본문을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오 절에 있는 말씀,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여러분, 대단한 믿음입니다. 대단한 믿음이에요. 왜 그래요? 생각해 보세요. 오늘 왕국에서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 반역을 일으켜서 급하게 도망 나왔어요. 목숨도 간신히 부지하고 있어요. 자칫 잡히면 또 죽을 수도 있어요. 어느 동굴 안에 피신해 있는데 거기서 다윗이 뭐라고 고백해요? 두 다리 쭉 뻗고 나는 편히 자고 일어나 봤더니 아침에 해가 떴더라. 이게 지금 정상적입니까? 그러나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누구에게는? 큰 믿음의 사람은 절대 두려워하지 않아요. 심지어 순교할 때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요? 죽어봤다 천국이다. 나는 상급받는다. 내심 기대하고 있는 거죠. 보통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셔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이 믿음을 간직하셔야 돼요. 절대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래야 담대한 신앙으로 큰 은혜와 복을 받는 성도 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다시 어떻게 복을 받게 되었는가? 그 복이 하나님께로 내려온다는 것을 확실히 믿어야 돼요. 칠 절과 팔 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구원은 누구에게 있대요? 여호와께 있사오니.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에요. 복을 누가 준다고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아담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복을 주는 거예요. 그런데 정신 나간 사람들은 복을 받으려고 점쟁이에게 점치러 사람도 있고, 언젠가는 이 기독교 전연에 나온 건데 교회 다니는 집사가 절간에 가가지고 점치러 갔어요. 복을 받으려고. 그러니까 이것이 귀신을 받은 점쟁이는 또 귀신같이 알거든요. 아니, 교회 다니는 사람이 뭐 때문에 왔냐고, 빨리 나가라고, 점기가 안 나온다고 그러더래요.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점쟁이는 복을 못 줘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 깨닫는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시편 삼십삼 편 십이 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어느 나라가 복이 있대요? 하나님을 잘 믿는 나라. 그 여러분, 세계지도 펴놓고 나가지고 선진국가, 문명국가들 동그라미 쳐보세요. 다 기독교 국가예요. 예수 믿는 국가입니다. 지지를 못 사는 나라들 다 표시해 보시죠. 미신, 우상, 이슬람, 불교 다 그래요. 다 하나같이 그래요.
왜 그렇겠습니까? 하나님을 잘 믿을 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는 거예요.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기독교 있는 사람들이 비교적 건강하고요, 비교적 물질의 복을 받습니다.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잘 믿으셔야 돼요. 시편에 있는 말씀 칠십삼 편 이십팔 절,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니라. 무엇이 복이래요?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그러면 여러분 이천십오 년도에는 보라비전의 성도님들은 하나님께 가까이 하세요. 예배로 가까이 하시고 말씀으로 가까이 하시고 기도로 가까이 나아가세요. 그래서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복을 주신 하나님이신데 영국의 존 밀턴 유명한 사람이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이 진짜 복이다. 진짜 복이 뭐래요? 하나님부터 받은 복. 왜 그래요? 예레미야에 있는 성경 칠 장 이십삼 절 중반절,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러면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이 내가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러면 복을 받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어떻게 복을 받는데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길로 걷다가 보면 복을 받게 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발걸음은 하나님을 따라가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아멘으로 받아야 돼요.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깨닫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박복래라고 하는 여집사님의 간증인데, 이분이 예수 믿기 전의 이야기고 약 한 십오 년 전으로 거슬러가는 그런 이야기예요. 남편은 건설업에 종사하고 있었는데 강남에다가 여러 단독주택들 많이 짓고 여관들을 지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나름대로 물질을 쌓아가고 있었어요. 사업이 좀 돼가고 있었죠. 양평에다가 이제 전원주택을 짓느냐고 추진하고 있는 바로 그때 경쟁회사에서 노림수를 가지고 자기 직원을 하나 위장취업을 시켜서 말하자면 사물을 보고 회계를 보는 경리로 삼은 거예요. 이 경리가 들어가서 못된 짓을 해가지고 현찰 수십억을 빼돌렸어요. 그리고 회사가 쫄딱 망하게 되었죠. 그러면서 이제 한 사, 오 개월간 빚 독촉에 시달리게 되는데 사방에서 전화가 오는데 못 견디게 된 거예요. 그러는 때쯤에 누군가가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수를 믿으시라고. 예수를 믿을게요, 안 믿을게요? 여러분, 물에 빠져 죽는 사람은 지푸라기도 잡는다고 하는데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준비된 영혼이 있어요. 여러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전도를 받아가지고 그 박복래라는 집사님이 처음으로 교회를 나온 거예요. 교회를 나왔더니 예배를 드리는데 찬송가도 은혜가 되고 목사님 말씀도 은혜가 되고 말씀이 다 들려지는데 보니까 다 자기들이라고 하는 얘기고, 그렇게 듣다가 보니까 죄가 많고 하나님 앞에 하염없이 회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새벽 제단을 결단하고 계속해서 기도생활 하는데 집에 돌아와서도 두 시간씩 꼭 성경을 읽었대요. 그러면서 은혜를 받으니까 하나님께 결단하기를, 하나님 남편의 사업을 일으켜주시고 남편이 예수를 믿게 되면 정말 모든 것을 다해서 교회를 잘 섬기겠다고 그런 마음으로 결단 고백 서원을 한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남편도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네 달, 다섯 달이 지나는 시점 가운데 하나님께서 동업자, 좋은 신실한 사람을 하나 붙여줬대요. 회사가 다 망했는데 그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아는 사람 지인을 갖다 대고 물질을 갖다 대고 하면서 회사가 조금 조금씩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일어나는 대로 십일조도 드리고, 그 교회에 이제 등록한 지 네 달, 다섯 달 된 성도인데 주방봉사까지 다 하고, 한 일 년 정도는 대배만 나와도 잘하잖아요. 근데 주방봉사, 교회 청소까지 다 하면서 하나님께 도와주시는 대로 내가 봉사하고 헌신하고 하겠다고, 헌금하고 선경금, 건축금까지 다 하겠다고 이렇게 결단하면서 하는데 주님께서 그 마음과 믿음을 받으신 거예요. 회사가 일어나는데 그때 또 아이엠에프 뻥뻥 터지는데 주변에 건설회사들 다 망하는 그때인데 자기네 건설회사만 그렇게 잘 되더래요. 어느 정도까지 잘 됐는가? 한 달에 십일조를 십오 년 전에 드리는데 월 삼백만 원이래요. 수입이 그럼 얼마예요? 십일조 드리신 분들은 계산이 되잖아요. 십일조를 삼백만 원 드리면 월 순수익이 얼마가 되는지 삼천이 되는 거예요. 들어보신 분들은 알아요. 왜냐면 곱하기 열이면 딱 나와요. 그래서 삼천만 원으로. 그러니까 그 교회에서 제일 큰 헌금의 십일조를 드린 분이 박복래 집사님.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이에요. 완전히 망했다. 예수를 믿으면서 복을 받은 거예요. 누가 복을 줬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나님이 복 주시는 분인 것을 믿어야 됩니다. 목사님, 나 예수 믿는데 잘 안 되는데요. 제대로 믿으면 된다니까요. 제대로 믿으면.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예배 드리다가 안 드리고 기도하다가 안 하고 이런 거 말고 제대로 예배를 사모하고 새벽 예배를 사모하고 봉사를 사모하고 예물을 제때 드리고 해봐요. 하나님 살아계신데 도와주시죠. 우리 하나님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누구에게 복을 줄까? 누구에게 역사할까? 아, 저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다. 쏘아 부어주시면 인생이 일어나는 겁니다. 질병도 고침받아요. 가정 경작이 일어납니다. 가정이 화목해요. 마귀 떠나갑니다. 원래 성경 본문에 있었던 다윗이 그런 복을 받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왕권이 회복되고, 하나님께 나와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소원이 응답받아서 평생 복을 받는 인생으로 마감을 짓잖아요, 여러분. 두려워하지도 않았어요. 왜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으니까 절대 무슨 일이 일어나도 호들갑 떨지 말고 주님을 믿는 담대한 심령으로 아멘 주여 내가 믿습니다. 주님께 은혜만 주시면 나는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주 앞에 구하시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아 이천십오 년도에 여러분들의 가정이 또 인생이 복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성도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해 보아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아버지 백방으로 뛰어봐도 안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시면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구하게 하시고 의지하게 하시고 믿게 도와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믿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으로 저들의 문제를 해결시켜 주시되 가난의 문제를 해결되게 하시고 질병의 문제를 고침받게 하시고 영적인 문제도 치유받게 하심으로 인생이 복되게 하시고 가정과 가문이 일어나게 하시고 역사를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